손석TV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석TV의 손.
데니스입니다. 네, 오늘은 포트나이트 진짜 오랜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지금 우리가 포트나이트를 그것 때문에 못했었죠?
네. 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못하고 있었어요. 손님이 집에 못 와갖고.
네, 맞습니다.
아, 진짜 아쉽네요.
그러면, 네. 우리가 오디오 이거를 조금 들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갑시다.
네. 자.
지금 이게, 더빙이, 지금 더빙하고 있어요.
네. 우리가 소리를 처음 했는데 마이크 소리가 너무 적게 들려가지고.
네. 안 돼갖고 지금 우리가 더빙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상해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네, 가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우선은 이거를 연 다음에,
오, 저기 뭐죠? 에픽.
손님 있다.
에픽 도있어요. 혼자 죽고 있어요. 빨리 도와주세요.
돌격! 따라다다다! 간다! 근데, 이게 아까, 이거, 야!
소리 났습니다.
쪼르르르르!
먹고 있는데 안녕.
받아라!
공포. 우리 데니스님이 좋아하는 공포입니다. 네, 우회해서
네, 빨리 빨리 하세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호로로!
오, 헤드샷.
아, 이거는 진짜로 자랑 장면인데, 이거 리포팅 먹고 갑시다요.
킬. 네, 살리러 갑니다.
네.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아, 어쩔 수 없. 지금 이게 조금씩, 저희 이제, 전 이제, 네.
네, 오디오 분리가 안 돼서 혹시 기존에 있던 소리랑 좀 들어가는데요.
네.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계속 가시죠. 나와라! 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또 저기 또 있습니다. 저기.
저기 또 있어요. 그럼 제가 이걸
자, 웹시트를 타고 후 어디 있어?
했는데, 오! 갔었거든요. 아니, 아까 저기 버스, 어디 있어?
아,
자, 빨리 갑시다. 우선은 제가 저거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저게 뭔지 몰라, 내가 우선.
어디?
저게 뭐죠? 저게 뭐야? 아, MK구나.
아, 이렇게.
MK. 자, 갑시다.
또 있습니다.
이 친구 제가 이제 참교육하겠습니다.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laughs>
이 녀석 아무것도 안 갖고 있었고요. 갑시다. 이제 한 방 또, 이제 한 명 또 있죠? 그럼 이제 이거는 이 녀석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여섯 방, 일곱 방.
약 6방으로 맞췄고요. 이제 또 있죠?
왜 이렇게 많이 오죠, 요즘?
저 친구 또 있어요. 이 친구는 제가 이거 샷건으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 네, 끝냈고요.
네.
자, 이제 갑시다.
아, 죽었어요.
아니, 님 왜 이래, 손을.
손님 또 죽었습니다. 손님 또 죽었습니다. 손님.
아니, 이제, 아니, 진짜, 손님 왜 그렇게 많이 죽으셨어요?
그 사이에 몇 번을 죽었습니까, 지금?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가서 몰래 이렇게 봤습니다. 제가 자폭, 왜 자폭 현사하고 있어? 이 녀석, 이 친구는. 제가 이제 완전히 이제 창규 컷.
샷.
아니, 근데 이 친구 진짜 피가 없었나봐요.
네. 아니.
이 장벽 우선 세워주고, 이제, 이 녀석 이제 본격적인 치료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와, 진짜 어려웠어. 와, 진짜.
네. 지금 몇 번을 죽습니까?
아, 이거 지금 두세 번 정도 죽었는데, 저 친구 6kill 했어요, 참고로.
네.
이따가 화면에 보니까 6kill이라고 써있는데. 자, 네. 어쨌든 이제 편집해서 가겠습니다. 형님, 빨리 갑시죠.
네. 저를 뿌려주라고 그랬잖아요. 자, 제가 고치고 그 다음에 뿌려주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 아까 여기 이색 하나 있었는데, 이색.
네. 자, 먹어라. 뿌려줄게요. 됐습니다.
여기 이색 하나 더 있었어. 이색 하나 더 있었어. 이색 하나.
이색? 어디 이색이 뭔데요?
<clears throat> 이색이 그 NPC한테 주는 건데, NPC만 파는 거의 무기거든요.
저 또 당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또 있었어요? 아니, 또 있었네요.
네.
자, 우선 이거는, 이게 쏘고, 아, 나 샷건 싸움만 했네요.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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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dshot.
아, 저 이렇게 기관단총으로 그거 써야 되는데. 요즘에 기관권총이 진짜 따라 나와갖고 진짜 좋은 것 같아. 근데 이제 그거, 기관단총이 좋은 건 좋은데 너무 그 빨리 총알이, 이거, 이색, 이거.
아, 그러네.
6, 6, 6열발? 6, 6, 6, 6발. 이렇게 나가는 거였고요. 아니, 이거 처음에 진짜 나 신기했어. 이거 뭔지 모르겠었어.
아, 명사수의 유견발.
응. 저 이제 보물 또 있어요. 갑시다.
이게 거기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망가진 자판기에서 맨날 아니요.
아니, 그거, 그 NPC 뭐 또 왔어요?
또 왔습니다. 또 있습니다.
아니, 잠깐, 얼마나 오는 거야? 제가 맞았어요, 여기서. 아, 한 번 맞았는데. 이게 한 번 쏘고, 다, 한 방, 두 방, 세 방은 대충 10방 정도 맞췄고.
네.
이거 총알 이제 먹으시고, 이제 먹었는데, 여기서 이제 누가 깜짝 등장해요. 보세요. One, two. 자, 또 사람 있죠? 제가 여기 사람 쏘요. 제가 여기서 싸우고 있을 때, 그때 죽었어요. 그래갖고 한 명 죽였거든요? 뚝배기. 이때 제가 이거 죽였어.
황금.
좋은 거 많이 있었는데.
이거를 우리가 사실은 잘못한 게 벽을 세웠어야 돼요.
네, 벽을 세웠어야 되는데 실수로 이렇게 맞아갖고.
으아! 한 발발 얼마나 난 거야 지금 실수로.
자, 여기 있었거든요.
아, 아무리 봐도 저격으로 쌌나 보죠.
제가 여기서,
그쵸? 제가
네. 저기 아닌데, MK인데?
MK 돌격소총. 아니, 아까 처음에 100m 달았잖아요.
뭔데?
MK 한 방에 100m 달 수는 없어. 그쵸?
자, 다시 이제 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공포하고
네. 자, 이제 승리를 위하여!
Let's go get it. 네.
자, 갑시다요. 갑시다.
자, 여기는 어디죠? 위치가 생추어리죠?
센츄얼인데, 여기 이제 편집을 너무 잘했어, 근데. 손님 편집 너무 잘했어.
그런가요?
편집 너무 잘했는데? 우선은, 워터 마시고. 이게 아마 막판일 겁니다, 아마 이게.
네, 맞습니다.
자, 막판일수록, 이거 먹으세요, 이거. 이거 제가 먹으라고 드시는데, 위에.
저는 있는지 모르고 죽였습니다. 이게, 예, 있는지 모르고 정신이 팔려서 개를 죽였습니다.
아, 있는지 몰랐어요? 아니, 근데 그거! 아, 걔 죽였어요?
누구죠? 개를 뭐라고 하죠?
걔, 아이오, 아니, 가드 말고, 아이오 말, 아이오 아니다, 아이오 아닌데.
예, 예. NPC인가? 아무튼 개를 죽였습니다.
NPC 걔 죽였어.
획득했습니다. 저기 세븐 지나갑니다.
네, 진짜 세븐, 네, 아니, 얘가 우리가 죽이려고 했거든요. 근데, 규빈님이랑 지훈님이랑 예전에 포트나이트 했을 때 겨우 죽였어요.
맞습니다.
이제 규빈님이랑 지훈님이 이제 막 근거리 하고 있을 때 우리는 원거리로, 막 원거리 막 소총으로 막 쏘고 있었거든.
네, 맞아요.
근데 진짜 어려워. 어쨌든 이거 그 뭐지, 작살총으로 하는 기법도 있는데 그건 진짜 너무 세븐이 너무 불쌍해갖고 그냥 편히 가지게 했어요.
네.
저는. 갑시다.
네.
뭐야오. 아, 편집 진짜 잘했네 여기. 나중에 이제 이제 이 공포 로봇이 나중에 이제 괴물과 막 싸우는 막 그게 연출된다는데.
네. 다음 시즌에요?
아니 다음 씬 말고 이제 이거 끝나면 이제 또 막 행사 같은 거 하잖아요, 실시간으로.
아,
그때 막 나온다 막 이런
그때 엔딩으로 그냥 이렇게,
엔딩으로.
시즌 엔딩으로 갑니다.
근데 아니면 저기 파운데이션 동상이 있는데 거기쯤에서 이제 나오지 않을까.
네.
이제 거기 그게 이제 좀 변화해서
네. 근데 보니까 저번에 할 때 지진이 일어나더라고요.
진짜 지진이 일어나요?
예, 지금 막 땅이 흔들려서 지진이 일어나더라고. 땅 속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와, 땅속에 그 괴물이 묻혀있어.
이게 뭔가 땅 속에서 괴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꾸 지진이 일어나니까 왠지 그럴 것 같아.
왠지 그럴 거, 예, 예. 그리고 걔가 막 나오려고 꿈틀거리는 거 아닌가.
아니, 왜냐면, 근데 아이오 가드들이,
뭘 막 찾고 있었잖아요.
예, 그 아이오 가드들이 그 땅을 판 이유가 그 괴물을 찾기 위해서 이제 세븐을 없애기 위해서, 아, 그런 얘기도 있어요.
아, 아, 그렇구나. 어쩐지 보니까 막 지진이 일어나는 거 보니까 그 말에 좀,
근데 아닐 수도 있고, 그냥, 근데 확률적으로는 이제 많이, 예, 그리고 이제 막 고아지를 이제 그때 얘랑 공포랑 이제 괴물이랑 싸운 적이 있거든요.
그렇죠. 여러 가지 정황상 그럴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그때는 그 시즌 9인가 그때쯤?
몇 시즌 때였나요?
잘 모르는데 어쨌든 그때쯤에 아마 아니 졌을 네, 그것도 이벤트로 해서 아닌가 그냥 행사인가?
그것도 엔딩 이벤트로 해서 보여준 거죠? 그때 막 해가지고 사람들 들어와가지고 같이 싸워주고 그랬잖아요. 아, 보기만 했나? 그때 네, 날라다니면서 보기만 했잖아요.
네, 보기만 했어요. 보기만.
자원을 지금 엄청 챘습니다, 지금.
와. 아이, 그래갖고 이제 좀 제가 시청자분들도 이제 심심하니까 예, 이제 싸우러 나갔어요.
네.
이것만 캐고.
네.
캐고, 이것도 캐고. 이것만 캐고 나갔었나?
뭐요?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이제 가죠 하고 갔지 않습니까?
예, 가죠.
네.
갔죠. 상남자 컨셉으로 갔는데, 예, 세븐, 제가 순간 세븐이 있어갖고, 세븐이 막 적 죽이고 막 딱딱 쏘잖아요.
네.
그 적 막 죽였다고.
네.
근데 이번 안 쏘더라.
네. 진짜 크긴 크다, 세븐이 키가. 그지? 옆에 쓰니까.
근데 이제 파운데이션 크기는 요만하니까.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스킨은 그 요만하거든요.
네.
보물상자다. 가려고 했는데 여기 또 보물상자 소리가 들려갖고.
보물상자는 못 참았어요.
갑시다. 네, 보물상자는 못 참아요. 왜냐면 이게, 오!
오, 스팅어.
이게 나왔어! 이게 나왔어갖고 이제 역전 각!
오. 그러니까 오, 에픽. 여기서 epic stinger가 나올 줄은.
진짜 전 상상도 못했는데, 지금 총알도 넉넉해요, 마침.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또 뭐예요? 뭐 팔아요? 뭐예요?
아니, 뭐라고 빨리 뭐라고 찍어준 겁니다.
아. 우리 이제 총소리 들었잖아요.
네, 가다 보면 나올걸요?
네.
아, 여기서 이게 진짜 내가 활약을 엄청 했어, 내가 이때. 네, 손님.
근데 사실 전판의 활약이 대단했죠.
예, 근데, 손님 이거
혼자 11킬, 9킬인가?
까는데 장수 한탄쯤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 안 먹었어요.
아, 몰랐어, 있는지.
<laughs> 그래서 내가 먹었어. 이 전투 소리 이제 들어가서 갔거든요, 우리가.
네, 갑니다.
가자, 들어가자.
자, 소리가 난다고 지금 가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갑시다. 지금 아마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게 아까 몇 시간 전에 한 건데.
Let's go.
우선 이거 금괴는 내가 먹고. 자, 이렇게 제가 먼저 갔거든요, 제가. 제가 이때 여기서 한 명, 여기 보시죠, 여기. 여기 한 명 죽었어요, 여기서. 여기서 한 명 죽었거든요?
오!
이때 거 얘 먹으러 오겠지. 그럼 나 여기 숨어 있었어. 오면 이렇게 쐈어!
왔다! 안녕히 가세요.
네, 근데 또 이제 제가 발소리에 눈치를 못 챘어. 근데 보니까 여기 있는 거였어.
오!
<laughs> 아니, 나 진짜 몰랐어. 그래서 내가 이거 막 과했지, 이렇게.
<laughs> 돌면서 헤드샷!
산토끼만 노래 부르면서 이제 죽었어요. 이 친구는 이제 상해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이때 이제 또,
이때 손님이 왔습니다.
이거 제가 이거 던져. 자, 이렇게 이제 열심히 먹으면서,
네.
이제 100이 돼갖고, 부셔야죠. 예, 이걸. 부셨거든요. 그 다음에, 아니, 제가 여기서 이제 제일 놀란 점이 이제 수영하고 있잖아요, 얘들이.
네네네.
그래갖고,
수영하고 있는데요.
네. 근데, 그래서, 해갖고 갔어. 근데 아까 보세요. 여기에 또 이제 얘가,
이거 손인 줄 알고 착각한 거 아닙니까?
네, 착각했어.
<laughs> 순간.
내가 착각했어. 이래갖고.
아, 그래서 이렇게,
네, 아니, 이렇게 했는데, 이제 침착해서 죽였어요.
저는 또 아래에서 싸우다가 아래에서 지금 죽고 있습니다.
아닌데? 100, 아직도 100, 100인데?
아니었구나.
우선은 제가 이거 이렇게 먹었거든? 내가 아마 여기서 막 11일 그 정도 했을걸? 이거 끝까지 봐셔야 돼요, 이거. 나중에 이벤트도 있으니까. 갑시다. 갑시다. 고고고, 지지지. 가자. 따, 따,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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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 갑시다. 야, 이거 좀, 이제 제가 먼저 이렇게 가갖고 순찰을 했거든요?
네.
순찰하니까 또 이제 또 있는 거야, 한 명이. 아, 여기서 죽었네, 여기서.
그래서
얘 막 싸우고 있었어. 그리고 막 뒤쪽에서 제가 이거 열심히 싸우고 대충 씨를 깠거든요.
많이 빨랐는데.
씨를 깠어. 이거 하면 이제 씨를 깠지?
저는 쓰러져 있었습니다.
건치고 진짜라 했어, 이때. 아, 안 쓰러졌어.
아니구나.
네. 이거,
방어 못해서, 아, 여기 있었구나. 저 고치고 있을 때도 한번 쐈는데 또 쐈는데 여기서 죽었어요, 제가. 쟤 다 깎여서 거의 죽었는데.
아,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몰랐어. 자, 이제부터 좀, 아, 근데 이제부터 중요해, 이제부터.
아, 근데 제가 저기서 저걸 쏴가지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이제 구독자 90명이 됐잖아요.
곧 100명이 되죠.
이제 곧 100명이 됐는데, 네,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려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100명 구독자가 되면,
제가 지금 5,000박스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5,000박스로 추첨자 2명한테 800박스짜리 하나를 사주려고 합니다.
네.
아니, 주려고 해서.
네.
근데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선물을 주려고 하죠.
우선 100명이 된 즉시 제가 이제 또 영상을 만들 테니까 거기에서 먼저 구독 먼저 해야 돼요.
네.
구독을.
네. 구독해 주시고, 포트나이트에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저희가,
네. 포트나이트를 이제, 네, 우선 포트나이트를 안 까신 분들은 까셔서, 아니, 할 수 있으면 까셔서 아이디를 말해주시면 됩니다.
예, 댓글에 해주시면 돼요.
댓글창에 써주시고, 이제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돌려 돌려 돌림판으로 이제 추첨을 통해서 이제 두 명을 뽑아서 줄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800박스짜리.
네, 그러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꼭 잊지 마시고요.
네. 아, 잠깐, 아, 네.
네.
저, 그리고 이제 캐릭터로 드릴 건데요. 네, 캐릭터로 둘 것입니다.
네네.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가시기 전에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 왜 안녕 안 해주십니까?
안녕 했는데요.
했어요?
어?
안녕.
안녕!